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 샐러드입니다. 요 며칠 동안 임영웅님을 둘러싸고 인스타그램 문제와 사랑의 콜센타 관련한 가슴 아픈 소식을 많이 접하셨을 텐데요. 그래도 기분 좋은 소식을 전해드려야 위로가 되실 것 같아서 오늘 영상 만들었습니다. 여러가지 랭킹을 조사하는 온라인 투표에서 임영웅님이 압도적으로 두각을 보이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이천이십 년 칠월 십구일 현재 일 위를 달리고 있는 투표를 하나하나 알아보고 올해 하반기 전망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익사이팅 디시 소식입니다. 익사이팅 디시에서는 올여름 시원하게 해수욕 떠나고 싶은 스타를 선정하는 투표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임영웅을 포함해 강다니엘, 장민호, 이찬원, 수지가 후보로 올랐습니다. 현재까지의 결과는 임영웅이 전체 투표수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압도적인 일 위를 달성하고 있는데요. 아직 육 일이나 남아서 결과를 속단하기는 어렵지만 지금과 같은 투표 추세면 무난한 일 위 달성이 가능할 것 같네요. 임영웅의 뒤를 이어 장민호가 이 위, 강다니엘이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매력 순위를 살펴보면 다정다감이 육십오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부드러운이 십육 퍼센트로 두 번째, 그리고 이끌리다가 십삼 퍼센트로 세 번째를 차지했습니다. 임영웅과의 해수욕장에서의 하루, 정말 상상만 해도 시원하고 즐겁겠죠? 두 번째는 마이 원픽 소식입니다. 마이 원픽도 여름 관련된 투표를 진행했는데요. 여름엔 치맥, 신선한 여름밤에 함께 편맥 기울이고 싶은 스타 관련 내용입니다. 이곳에서도 임영웅이 십육만 삼천여 표로 일 위를 달리고 있고, 영탁은 십일만 삼천여 표로 이 위, 장민호는 십만 구천여 표로 삼 위를 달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직까지 칠 일 넘게 남아있는 투표이기 때문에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네요. 세 번째는 소리바다 본상 소식입니다. 소리바다 어워즈는 한 해 동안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가수를 대상으로 수상자를 선정하는 권위 있는 상으로 팬들과 소통하는 투표 형식으로 많이 알려졌는데요. 그동안은 비티에스, 트와이스 등 많은 인기 아이돌들이 상을 수상하고 공연 무대를 꾸미면서 중요한 시상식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 이십이일 처음 시작된 투표는 이제 마감 십오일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현재 임영웅이 칠백삼십오만 표를 획득해 전체 투표수의 십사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며 압도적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 위는 강다니엘인데 오백오십만 표로 전체 투표수의 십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고, 삼 위는 박지훈, 사 위 하성운, 오 위 이찬원도 그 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표 차이를 감안한다면 한 달 가까이 진행된 투표라 무난한 일 위가 가능해 보이기도 하지만 지난번 한국방송 광고 페스티벌 사례를 보더라도 강다니엘 팬들의 화력이 만만치 않아 방심하기에는 이른 것 같네요. 원래 일 위를 수상하는 것이 더 힘든 법이니까요. 특히 소리바다에는 부가적인 투표도 있는데요. 아이돌 분야와 트로트 분야를 각각 나누어 투표를 진행하는 최돌 투표입니다. 이 부분에서도 임영웅은 삼백육십육만여 표로 역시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임영웅이 많은 분야에서 일 위를 계속하고 있는 것은 현재로서는 매우 기쁘고 고무적인 일인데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반기에도 상반기처럼 좋은 성적을 꾸준히 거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연말에 아주 중요한 시상식이 몰려있기 때문이죠. 특히 대한민국 광고대상, 올해를 빛낸 가수, 올해의 인물상 등이 그것인데요. 권위적인 측면이라 한 해를 결산한다는 의미에서 상반기의 시상식과는 많은 차이를 보일 수 있습니다. 특히 지상파 방송 삼 사의 시상식도 있기 때문에 하반기에 꾸준한 성과가 더욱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 아무래도 상반기보다는 하반기의 임팩트가 더 평가에 긍정적인 역할을 할 테니까요. 누가 봐도 현재까지는 임영웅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원탑 연예인이지만 하반기까지 더욱 도약하기를 기대합니다. 팬들께서도 요 며칠 많이 상심하셨을 텐데 이번 영상 보시고 기분이 업되셨길 빕니다. 더 장기적인 안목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추천 영상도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